자, stop.
이거 안 하면 무슨
자, 보겠습니다. Check up 1번. 자, 여기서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응?
자, 보겠습니다. 자, 어이. 한, 좀 이름 뭐였더라?
한정만 한정
정마이. 여기 답 뭐야?
이거 이 아, 아,
뭐 it이라고?
이지
마크 그것은?
아,
마크 그거
이거 was
마크 그것은 죽어 뭐 답이 뭐야?
뭐 was
긴장하지 마라. 자, was라고?
어?
자, 봅니다.
어지러
여기에 now 있죠.
나이스.
시간을 나타내는 말은 문장의 끝에 있어. 그래서 얘 때문에 얘한테 영향을 주죠. 지금 now면은 과거, 현재, 미래 중에 뭐야? 현재잖아.
현재요.
그러면은 얘가 현재면 저기에 무슨 동사를 쓰든지 현재형으로 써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지. 근데 거기에 보면 are, is, was가 있어. 그러면 여기에 어쨌든 be동사를 쓰라는 거네. 맞나요? 자, 그러면 여기에 be동사를 무슨 꼴을 써야 돼?
이지
현재고 마크가 3인칭 단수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is 써야 되겠지. 됐어요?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한 가지 더. 이거 해석하면 뭐죠?
기본주의.
마크는 지금 박물관에 뭐? 뭐? 박물관에 뭐? 그렇지. 여기에 be동사는요. 자, 기억해 두세요. be동사 뒤에 이게 뭐예요? 전치사가 오잖아. 그러면 이 is는 100% 있다로 해석을 합니다.
아,
오케이? be동사 뒤쪽에 특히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개념이 오면 그 be동사는 100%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be동사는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그러한 be동사예요. 끝. 자, 스텝 1번에 1번 보겠습니다. It is rainy outside. 자, it is. 자, 줄이면 보세요. 자, 이 두 개의 차이를 압니까? 저 두 개.
Apostrophe
자, 이거 뜻 뭐예요, 이거?
이거랑 이거 들 아닌데?
이
이것들? 그것들? 야, 그거 죽인다. S 붙으니까 복수. 야, 죽인다.
자, 이런 게 바로 기초예요, 기초. 근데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 나중에 어려운 걸 할 수가 없어요. 왜? 쉬운 거에서 틀려버리는데 어려운 건 해봐야. 어? 자, 여기에 있는 이 it는 뭔가 하면은요. It 알지? It. It이 뭐야? 그것이지.
네.
it의 소유격이에요.
음,
해석하면 그것의 문제점, 혹은 그것의 머리, 그것의 다리, 그것의 꼬리, 그것의 뭐가 있을까?
음,
뭐 아무튼 여기에 있는 이 it는요. 자, 여기에 있는 쉼표 있죠, 여러분들. 저 쉼표는 뭔가 하면은 이걸 뭐 어려운 말로 뭐 어퍼컷인가 막 해. 근데 나 근데 그런 어려운 말 별로 안 좋아해.
엎어컷.
응? 내가 몰라서 드립치는 게 아니에요.
아포스트로피. 어퍼스트로피.
자, 위에 찍는 쉼표. 얘는 뭔가 하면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서 모음이 생략되어 있다. 아니면 어떤 일부의 spell이 생략했을 때 저 점을 찍는 거예요.
혹시
알겠어? 그랬을 때 이건 뭐겠어? It is예요. It is. 오케이? It is나 it has의 줄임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1번에 1번 It is rainy outside. 자, 이거 누가 시켜볼까? 어이, 김경섭이 이거 해석해봐.
큐.
이거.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다.
다시 말하고 좀 크게 얘기해.
어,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다.
어, 그렇지. 이건 할 줄 아네. 자, outside. 아까 장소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장소. 그죠?
네.
여기에 it는 it is의 줄임말이죠.
네.
자, 이 rainy라는 단어 뜻이 뭡니까?
비가 비가 오는
자, 이거는 그렇지. 비가 오는으로 해석을 해야 돼. 비가 오는. 오케이? 비가 오는. handsome이 영어로 뭐죠?
잘생긴.
잘생겼다가 아니고 잘생긴이 되죠.
네.
그런데 여기에 비가 붙으면 잘생겼다가 되는 거예요.
음,
여기에 비가 붙으면 비가 오는이 아니고 비가 온다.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예요.
아,
알겠어? 즉, be동사 뒤쪽에 형용사가 오면 우리는 형용사를 뭐뭐하는, 뭐뭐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이 be동사를 만나버리면 뭐뭐한다, 다로 딱 떨어지게 만드는 게 바로 be동사의 역할입니다. 알겠어요? 조나단 handsome 하면 내용은 맞지만 어법적으로 틀린 말이야. 왜?
이즈.
조나단 is handsome을 써야 되거든. 그지? 근데 조나단 handsome 하면 조나단 잘생긴 이러면 좀 말이 안 돼. 조나단 is handsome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말이 안 맞는.
빨리 해석해봐. 어? 좀 크게 뭐라고?
어떻게
어, 조나단은 잘생겼다. 어, 오케이.
다른 사람들.
정답 나왔어.
<clears throat> 4번 보겠습니다. He is의 줄임말은 당연히 뭐겠어? 이거겠지. 그죠?
네.
He is a police officer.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느냐. 자, 여기에 be동사 있지. 어?
네.
자, be동사 뒤쪽에 이게 뭐예요? 이거 하나의 명사가 온 겁니다. 맞나요? 아까 이게 형용사 왔지? 그럴 때는 이 be동사는 마음 놓고 이다예요. 이다.
아, 아,
경찰관이다. 오케이? 잘생겼다.
아,
멋있다. 키 크다. 똑똑하다. 선생님이다.
아.
Jonathan이다. 자, 2번에 1번 보겠습니다. 자, I 장난 하나, 씨. 이런 걸 문제라고 내고 앉았네. 아유. 근데 이런 걸 틀리고 앉은 놈들 있어 분명히. 내가 웃지 마.
난가?
자, 옆에 서로서로 감시해. 틀린 놈 놀려. 1번은 I am I가 I am.
I is.
아이,
뭐?
에?
I is?
I am.
누가 I is라 그래서.
5점.
I am on the mountain. 자, 그 am 뒤쪽에 on the mountain. 자, on의 동그라미. 전치사지. be동사 뒤쪽에 전치사 있으면 그 be동사 어떻게 해석한다고? 있다라고 해석하라고 했죠.
네.
나는 지금 산 위에 있다. 4번 Andrew and Joan 괄호. 앤드류라는 인간과 조안이라는 인간 두 명이니까 they겠지, they.
네.
그러면 be동사 are를 써야 되겠죠. 사촌지간이래. 자, 그리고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에 1번은 there is, 3번에 4번은 there are가 되겠죠. 이 정도는 이제 알아야 돼요. 이것도 아직도 모르면은 공부 때려치워야지 뭐. 응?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안 그래?
네.
그렇다고 진짜 때려치지 말고. 학원에 보내놨더니 선생님 언니 때려치라 그랬다고 안 한다고. 아, 그러면 답 없어. 자, 이거를 좀 설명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하면은, 자, there is a. 자, 이러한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우리는 there를 거기라고 처음에 외웠어. 거기라고. 그지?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기래. 근데 그 거기가 여기에 there is에서는 거기라고 해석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이 there는 쉽게 얘기해서 모양만 갖추기 위해서 써놓은 말이에요. 이 문장의 주어는 놀랍게도 얘가 아니고 얘예요.
주어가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얘가 단수면 is 쓰고 복수면 are를 쓰는 그런 관계입니다.
네.
주어가 뒤쪽으로 가는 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고슴도치 문장이라고 그래요. 아, 진짜 고슴도치는 아니고 도치 구문이라고 해요. 도치 구문.
아,
도치. 도치가 무슨 뜻인가 하면 위치가 뒤바뀌었다 이런 뜻이거든. 근데 지금 그걸 뭐 여기서 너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고. 자, 그래서 1번 뒤에는 호랭이가 있지. 호랭이 한 마리. 호랭이 한 마리니까 단수니까 is를 쓰면 될 것이고, 4번은 뒤에 뭐가 있어? 나무, 늙은 나무. 그지? 그녀의 정원에는 늙은 나무가 몇 그루 있겠지. 그러면 there are old trees in the garden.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4번 보겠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은?
Jonathan 선생님이다.
어, 그래. 아, 그렇지.
아니 이거
와,
한 번에 다 지워집니다. 왜 웃어?
힐링 됐어요.
어?
저 뭔가 저렇게 나누는 게 좋아 보여.
아, 그래? 힐링?
네. 깔끔해요.
그렇지.
아, 소리 좋다.
아닌데?
조금 더 힐링되게 해줘.
네.
네. 막 그렇다고 막 펑펑으로 칠판하는 거 아니야?
오, 우와, 깔끔.
아,
아, 불편. 아, 세이가 없었어. 세이.
아재 개그 몇 개 내주지.
오, 감사합니다.
아, 또 재미없는 개그.
아, 재미없다니.
재밌어.
자, 그녀의 노래는 벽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재밌어.
이거를 네 자로 지어요.
그녀의 노래는 벽에 대해
그녀의 노래는 벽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땡땡.
참고로 그녀의 노래가 영어로 뭐냐?
헐,
Hard to sing.
그리고 벽이 영어로 뭐지?
왜?
월,
그래서 그녀의 노래는 벽에 대해 말하고 있어요. 말하다 영어로 뭐냐?
Sing 뭘?
토크?
뭐라고?
Sing 뭘?
조크?
아니, 토크, 토크.
자, 답은 허송세월이야.
위험한 초대장? 네? 허송세워요?
헐성세월.
설송.
와우. 아, 헐, 송, 세, 월.
세.
자, 그리고 대학교 앞에 공이 있어. 공 한 마리가. 공이 하나 있어.
공대.
대학교 앞에 공이 있어. 뭐라고?
공대.
어?
공대.
공 뭐라고?
공대.
오, 비슷했어.
오,
네?
공대생.
공이 있다고요?
대학교 앞에 공이 있대.
공대.
곰이 왜 있어?
공, 공.
곰.
그 답은 공과대학이야.
공원.
오,
그리고 소리가, 자, 빨리. 로버트 할리라는 사람이 있었거든. 로버트 할리. 그 사람이 나무를 한 그루 심었어. 그 사람이 심은 나무 이름은?
로버트.
뭐라고?
로트.
네, 사과나무 나는데요.
할리우드.
할리우드. 아.
그리고 소리가 나는 금은?
소금.
오.
아니야.
아.
답은 브금이야, 브금.
아.
아, 너무 재밌.
야, 니 지금까지 웃어놓고.
근데 성빈이도 아재 개그 잘해요.
그래서
어, 그래?
나 진짜 너 잘하잖아. 아, 지금 5학년 때 무슨 소리야?
승빈한테 배웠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자, 가장 자주 부르는 성씨는?
김시혁.
답은 택시야.
아, 너무 재밌다.
그리고 돌 하루방 알지? 제주도.
네.
예.
돌 하루방에 어느 날 서커스단이 와가지고 구경을 갔어. 그 돌 하루방이 그 서커스단한테 뭐라 그랬게?
도라.
뭐 돌았다고?
돌하루.
어, 도하는 카타르 수도인데?
자, 답은 제주도 좋다. 그랬어.
아, 제주도 좋다.
아, 제주. 제주도 좋다.
아, 제주도
응.
제주도 좋다.
좋다.
제주도 좋다.
아, 너무 재밌다. 와.
자, 그리고
아,
야.
아.
중앙대 학생이 집에서는 공부를 못하는 이유는?
아,
중앙대 학생이 집에서는 공부를 못하는 이유.
중앙이 아니라서.
718서.
중앙이 아니라 중앙을 못 가서.
718서?
중앙.
중앙이 아니라서.
답은 집중앙대.
중간에 못 가서?
아,
아, 집중.
집중앙대.
아, 너무 재밌다.
아.
그리고 너네 미생이라는 드라마 알지?
네.
알긴
미생이요?
거기에 미생에 보면 주인공 이름이 장그래거든.
알죠.
장그래. 근데 걔가 밥을 처먹어.
아,
장그래가 밥 처먹는다 영어로 하면은?
장마철.
장, 그래, 그래,
장그래.
어? 문을 잠그래.
장마철. 장마철.
답은?
문을 잠그래. 아.
그래, 널,
그레이.
왜?
그레이.
아, 그레이.
왜?
아, 이.
아,
왜?
그레이.
아,
아.
그레이.
그레이.
그래.
아!
아, 그래.
아, 그레이.
그래.
예.
그레이. 그레이.
대체 이런 거 어디서 배우시는 거지?
멋지다.
어디서 구해오셨어요?
자, 그리고
그거예요?
내가 인절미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더니 미국 친구가 갑자기 칼을 확 빼들었어. 왜 그래 했게?
I like 인절미.
아, 너네 어휘력이 약해서 이런 걸 못하는 거야.
In German. In German.
인정.
독일, 독일? In German.
인절.
널 죽이겠다?
자, endure가 뭐야? Endure는 나를 찔러라 뭐 이런 뜻이야.
아.
나를 상처를 내라 뭐 이런 뜻이야.
헐.
자, 여기까지 아재 개그 10개.
좀만 더 해주세요.
우와.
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다. 이건 넘어가고, 내 우편함에 이메일 한 통이 있었다.
My favorite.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자, 12페이지에 볼펜 들어. 자, 간단하게 책에 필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A번에 보면 be동사의 쓰임 있죠.
네.
거기에 자, be동사는 주어 뒤에 쓰여. 동그라미 쳐 이다. 이다. 그리고 있다.
있다 있다 대답.
그리고 그 위에 하나 더 써. 다. 그냥 다. 그냥 다. 잘생겼다. 멋있다. 자, 어떻게 구분하면 된다? I am a new student here. 자, a로 시작한다는 얘기. a부터 a new student 괄호. A new student 괄호. 거기에 a가 나오는 순간 명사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뒤에 명사가 오면 be동사는 이다가 됩니다. 나는 여기에 새 학생이다. 자, 두 번째, my bag is on the desk. 자, be동사 뒤에 on이 오죠. On. on의 동그라미. 그 on이 온다는 얘기는 뭐다? 장소가 온다라는 것. 그래서 전치사가 뒤에 오면은 있다라고 해석하라고 했죠.
네.
자, B번에 1번 보면 1인칭, 2인칭, 3인칭에는 am, are, is 줄임말은 알아서 쓰고 We are in the kitchen. be동사의 과거형. 자, I was, we, you were. 자, am하고 is는 was로 바꾸면 되고 나머지는 were로 바꾸면 되죠. 그지? 자, 그리고 there is, there are가 있는데 there is 뒤쪽에는 뭐가 온다? 단수 명사 혹은 셀 수 없는 명사. There are 뒤에는 복수 명사. 뭐 그렇게 있다라는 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됐어요?
네.
끝. 넘어갈게요.
끝. 우와.
자, 14페이지에 보면은 check up 1, 2번 1, 4, 1, 4, 1, 4, 1, 4. 자, 시간 하는데 2분 30초 줄게요.
14, 14, 14, 1.
시작.
뭐 3분 주면 안 돼요?
안 돼.
2분 30초 뭔가 불쌍해.
누가 불쌍해?
거의 다 그림.
15초?
왜?
여기도 풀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돼?
너 벌써 그렇게 빨리 풀었나?
아니, 나 아까 전에 그거를 했어.
아,
아.
자, 조용히 하고 빨리 해라.
1, 4 1, 4. 어쩌라고.
맞나?
오케이.
맞겠지?
1, 4번, 1, 4번 도허이.
아.
덜.
목이 안 돌아가네.
목 디스크 왔어요. 나 화면 찌는 벌써 찔 것처럼.
이거 갈
이거 푸는 거 아닌데.
아, 이거 푸는 거 아니야?
3번이죠.
1번, 4번, 1번, 4번.
4번, 3번
1번, 4번, 2번.
선생님 마지막에 3번 푸는 거예요? 4번 없으면?
아니, 마지막은 하나만 풀면 돼.
아, 아, 예?
맞아보여나.
왜 그랬지?
근데 풀면 숙제 줄어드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런, 너 위에 진짜. 선생님 것도
자, 그만. 같이 풀겠습니다. Check up 1번. 당연히 C번이죠.
네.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그어. 정확하게. 2번, 뭐 they in the room. 자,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입니다. 2번의 답은 B번입니다.
Nice.
네, 맞아.
자, practice 1번의 1번은 I'm not이죠.
네.
아니요.
자, 그리고 4번은요. 답이 she wasn't죠.
Nice.
wasn't.
오.
2번의 1번은 짱깨 is a big country. It isn't small이죠. 탐과 나는 야구 팬이야. 우리는 축구 팬은 아니야. We aren't죠. aren't.
Nice.
3번의 1번 Are you a cook?
Nice.
4번은 Were they nice to you? 자, were를 써야 돼요. 왜?
어,
답에 were가 있기 때문에.
어,
식사는 맛있지 않았다. The meal isn't delicious.
음.
채점 다 했어요.
네.
잘 틀렸어, 틀렸어.
이걸 왜 틀리는 거지?
어,
내가 틀렸어.
나도 틀렸어.
그럴 수 있어.
아, 그래, 저기 있었군.
자, 봐봐. 자, 1인칭이 뭐예요?
나요.
2인칭은요?
너,
너요.
3인칭은?
우리, 그리,
나와 너를 제외한 모든 것? 맞나?
자, 아이유 알지? 가수 아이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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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유 빼고 다 3인칭이야. 아이유 빼고 다 3인칭이에요.
I U.
가수 아이유 빼고 다 3인칭이에요. 오케이?
저 다시 해주세요.
I U.
그리고 복수는 뭐
아이,
we, you.
영상
영감.
자, 3인칭은 뭐예요, 이거? He, she,
이.
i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이렇게 되는데, 자, I am, 자, I 비동사는 am이죠.
네.
You are, he is, she is, it is. 맞나요?
네.
We are, you are, they are. 맞나요?
네.
자, 요 뒤에 not을 붙인다고 쳐봐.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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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여기도 not, not, 여기도 not. 자, 이렇게 있다고 쳐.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다른 것들은 다 봐봐. 왼쪽 왕따가 있고 오른쪽 왕따가 있어.
아,
무슨 소리냐?
아, 이거,
얘하고 얘가 붙어 먹어. You are not. 오케이?
아,
He's not.
음,
She's not. It's not. 오케이?
음,
We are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오케이?
네. 아이,
I'm not. 이렇게 돼. 근데 요번에는 오른쪽 왕, 아니, 왼쪽 왕따. 오른쪽 왕따는 어떻게 하느냐? You aren't.
아,
He isn't. She isn't. It isn't. We aren't, you aren't, they aren't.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 있죠.
음,
얘는 I am not. 이건 없어. 알겠어?
음,
I am not은 오로지 이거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 딱 봐도 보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얘가 얘랑 친하게 놀면 얘가 왕따 되는 거고 얘랑 친하게 놀면 얘가 왕따 되는 거야.
아,
가운데서 오늘은 얘랑 사귀었다가 내일은 얘랑 사귀었다가 아주 나쁜 놈이야.
바람,
그지? 오늘은 얘한테 가서 놀자. 내일은 쟤한테 가서 놀자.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네.
숙제.
12쪽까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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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5쪽까지 다 풀기.
자,
17쪽.
뭐야?
21쪽까지.
아,
에?
뭐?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쉬워서 할 수 있어.
근데 끝나잖아.
좀 적은 문제긴 하네.
21쪽까지.
아니 근데 쉬워.
제만.
왜냐면 우리 1, 3번 다 풀었고 이거 문제도 얼마 없고 뒤에 단어 문제야.
그래, 어차피 be동사잖아.
근데 이거는 문법까지 풀어.
딴 것도 아니고 대동사네.
아니 모르면 하나만 봐.
한 달에 네 장.
지금 약간 풀어놔야 돼 이거. 끝나서 문제 늦게 오는 거야.
음, 음.
야, 너 채점 안 했지?
응.
나도 포기해야겠다.
너보다 내가 잘못했어.
이러면서 의미도 없고.
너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나 채점 하나도 안 했다.
갑자기 왜 주는데?
엄마 풀어야지.
나 채점 하나도 안 했어.
동민이한테 물어볼게.
너가 잘못했어.
동민아,
이해한다.
그럼 얘한테 물어보자. 야, 내가 펜을 떨어뜨렸어. 그럼 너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네가 잘못한 거지.
이거 잘못했지. 너도 근데 너도 내가
세 칸 있어야 돼.
헐.
왜?
들었어?
왜?
내가 잘못했어, 너가 잘못했는데.
어?
펜을